자, 예.
자, 예, 오토바이를 먼저 가져가시고 현금을 저한테 140만 원을 주시고 그리고 월요일 날 제가 폐지 서류를 제가 사장님한테 퀵 서비스로
예. 예. 폐지 한 다음에 보내주겠다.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예, 그죠?
그리고 예, 아니면은 퀵 서비스가 안 되면은 제가 이거를 우체국 가가지고 등기 있잖아요.
예. 예. 등기로. 그러면 그 다음날 도착해요.
등기로 하면은 바로 도착해요. 그 다음날.
예. 그거 약속 지켜주셔야 돼요.
아, 그럼요, 사장님.
사장님이 이제 그거 약속을 안 지키면 사기죄가 성립이 되니까.
아, 예, 사기죄예요. 저 신고하면 돼요.
맞아요. 예.
예, 예, 이것도 찍어가세요.
그래, 약속했어요. 영상 찍었으니까. 예.
제 주민번호거든요. 이것도 찍어요. 저는 당당해요, 사장님.
아, 예, 그러니까요. 약속을 해준다니까 영상 찍고 제가.
예, 예, 제가 왜냐면 운전 특성 이거를 하려고 오늘 다 해놓은 거예요.
예. 예.
이거를. 그래가지고 이거 다 보냈어요. 면허증까지. 자, 이거, 예, 예, 이거 찍으세요.
이 사장님 저거요? 예. 예, 영상으로 이렇게 딱 이러면 되니까.
아니요, 사진으로 찍으세요. 신분증을.
아니, 영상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되고.
하셔도 돼요. 예, 아, 예, 예.
아, 됐어요.
괜찮죠? 그러면 제가 이거 월요일 날에
예. 그러면은 남바는 지금 떼세요, 사장님.
지금 제가 뗄게요.
예. 자, 남바 지금 뗍니다, 여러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예. 남바는 지금 떼고.
이거 폐지 그냥 못 뜯나 이거?
아, 저는 그걸 한 번도 안 떼봐가지고, 뭐 기계 같은 걸로, 저거 뭐 지금 벤치 같은 걸로 돌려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거 뒤에 제가 빌려올게요.
예. 제가 지금 오토바이를 지금 사러 왔는데, 폐지가 되는 줄 알고 사러 왔는데요. 폐지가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사장님이 오토바이 남바를 떼서, 예, 예.
한번 시승 한번 해보세요.
오토바이 남바를 떼서 월요일날 폐지하기로 약속하고 영상 찍으라 그래서 찍는 겁니다.
이거 한번 이렇게 한번 돌아보세요.
예. 한 바퀴 돌고, 예. 자, 오토바이를 가져가고, 제가 오토바이를 먼저 가져가고, 돈은 지금 지불하고, 폐지 서류는 월요일날 준답니다. 근데 자기가 약속 안 지키면 사기죄가 성립되니까 본인이 직접 찍으래요. 사기 안 칠 거니까. 근데 안 주면 사기가 되는 겁니다, 진짜. 한번 운전 한번 해볼게요.